저번 주 이야기는 그만합시다. 그 지나간 일.
나,
가자 가자 가자.
그렇다고 뭐 현생을 버리고 오라고 할 순 없잖아?
남는다.
씨발, 도관 안 뜯겼는데 20K가 나오네? 진작에 바꿨어야 했나? 이거 도발 좀.
뭐야, 저 한 마리 왜 안 와서?
우솔.
엠빵 부탁드립니다.
네.
어디 갔어? 강화 8개 받은 갈매기 생각나네.
강. <laughs> 8개는 준수하지.
갈매기? 갈매기가 있어요?
그런 때가 있었다.
그런 때가 있었다. 옛날 얘기다 그냥. 그냥 할아버지 공방 담배 피던 시절 얘기구나 하면서. 저주를 차단을 안 했나 보죠?
차단쿨 방금 돌았쥬?
원거리 차단했어.
저요?
오케이.
저요.
트럭 맞을 것 같은데.
야, 강화 먹으니까 개 아프네.
다 피하고. 쓰기 전에 잡고.
야, 양꾼 딜 좋다. 어?
아까 그건 도관도 없는데 딜 나오네.
정권 개 좋네.
와, 6.6K.
아까 똑같아요?
종합딜 개 높네. 아, 변신할걸.
병신 같은 기란을 왜 했지?
니가 <laughs> 길이 안 좋다며.
걔라도
기란은 물력 때문에 그런 거고.
두 마리만 갈게. 강화 때문에 더 물고 싶어.
사랑풀?
잡을 거면 나 다 끝나고.
아이고 아파라. 아파라.
아, 씨발.
아파라.
교만이 없으니까 잡히는 게 느리긴 하.
응?
교만이 없으니까 잡히는 게 느려.
음,
응?
신성화에 봤어.
속공 안 왔어요?
아, 가루곤 6중.
피 많은 거부터. 됐다. 잡.
이거 뭐 안 죽어.
나? 요거 네 마리 한꺼번에 잡아도 괜찮나? 가만히 있으면?
두 마리 괜찮을까?
풀기는 없긴 한데.
나 쿨기 이제 돌았거든?
저,
전 이거 잡으면 돌 듯.
그럼 한 마리 먹을게.
저요? 좀만 뒤로 갈게.
대신 큰 거 메인 타겟 잡고 나머지는 무뜰로 잡는 느낌으로 해. 나?
좀 빼야 돼. 여기까지 와야 돼.
아, 제약수입 차단 안 됐다.
이거 잡았고.
와. 됐다.
응?
뒤에 애들 안 나게 조심하고.
구속,
한 마리 피 많다. 피 없다. 나이스.
원거리 차단 좀
구속,
한 마리 피 많음.
절멸자.
절멸자, 절멸자.
잡아.
뒤에 돌숨 빼려도 안 나게 조심하고.
아,
오케이.
네. 저요? 아, 맞다. 폭군이지.
음.
풀기 아껴 써야 되는데.
바로 갈게.
네.
음.
타임 맞춰서 저기 숨결 부를게요, 나중에.
아, 뭐야, 부를 수 있으면 부르고.
응.
블러드?
8초 남았어요.
아, 맞네. 오케이. 오자, 오면 이렇게 불러오자. 옮기자. 가운데로 쭉. 더. 오케이.
아, 망했다. 아씨.
왜?
아, 그거 부른다고 잠깐 봤는데. 끌렸어요. 죄송해요.
야, 내 쪽 있지 마. 피해봐. 어.
다음부터는 하지 말자 그거.
음,
어차피 이것도 벗어나면 안 되는 거라서
여기까지 하지 마.
맞아, 맞아.
거리에 한계가 있어.
음. 저번엔 돼가지고.
여기까지 빼, 그냥. 한 바퀴 더 돌 것 같은데, 여기까지 빼야 돼. 오케이, 됐다. 요 정도 돌면 저 돌 수 있는 데 있지?
어.
죄송, 죄송.
하필 전부가 죽어서 큰일이네. 그 와중에 주사위 박았네.
마무리하자. 알겠어.
아, 다 죽어가는데 씨 5주사위 뜨고 이지랄. 자살 마렵네.
부활 넣어주고.
보스 잡기 2초 전에 5주사위.
야, 잡고 있을게, Wooktar.
예, 예.
<gasps> 이것이 무법도적이다. 희망편. 절망편은 쓸데없는 것만 자꾸 뜨는 거.
안 뜬 거보단 낫죠 뭐.
어. 그렇긴 해.
차단했음 저거.
아, 뭐야.
응? 어? 뭐야?
아, 얘 빨리 잡아봐. 어차피 잡아야 돼.
대박. 대박.
그 얘들 강화도 안 먹어서.
강화 먹는다. 안 먹네?
붙여잡아 되겠다 다음. 강화 뭐.
안 붙으면 강화 안 붙으면 뭐.
아!
뭐야 이거.
내가 불렀다.
그런 거 같다.
구속?
쟤 구속 안 통한단 말이야.
와, 차다.
다음에 이것도 붙여잡아 되겠다.
<laughs> 아, 야,
오비터 키고? 이거
홍빈이 족쇄 풀렸네.
모른다는데 이거 하는 일은 똑같이 지금 강딜로 와서.
강딜도 되고 딜도 단일도 되는 거야.
정면 오면 안 돼?
알죠. 그럼요.
그럼요. 당연하죠. 얘는 치킨.
아,
강력.
교만.
나만 굴 털까?
음흠.
네?
그래야 되고.
잠깐만.
홍빈이가 첫째 때 털고 내가 두 번째 줄 때 털게.
그러면 아마
그냥. 아, 그래?
저요.
바로 갈게.
겁나 아프네.
맞습니다.
뭉치고.
갑니다.
누구냐?
나와주세요. 혼자 있고 싶습니다.
야, 법사도 전멸로 피해지 돼.
다 피해짐. 이동기 쓰면 다 피해짐.
맞아.
해제가 된다면 말이지.
더더욱이 복술이랑 가야겠다.
빵.
치고.
뒤에 바닥. 같이 맞았니?
네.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지.
오늘 좀 안 되네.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지. 뒤에 바닥.
날개 개예쁜 오구고.
빨간색이고 붉은색.
뒤로.
저는 은신이라 괜찮습니다. 아, 가로군 저거구나. 안 괜찮습니다. 정정. <laughs>
여기 나 드리블 좀 빡세게 해야 되거든?
음.
뭐 딜인데?
가로 공구속.
혹시 끝날 때 알 수 있니?
뭐가?
1, 0, 끝.
끝났어.
끊어줬지.
흉포 아니었으니까 그거 말한.
맞아, 맞아.
아슬아슬하게 끊어줬어.
망치 쓴 거 아니야? 망치랑 둘 다 들어간 걸로 보이던데.
내가 망치.
한 깊이 많음 가르고.
와, 야생영혼 딜 봐.
좀.
와, 우리 조드 딜 봐. <laughs>
저도 왜 뭐했는데?
개쓰레기.
죽었잖아 아까 1렙에서.
맞아.
내랑 같이 겹쳐있다가.
기동 써줄 수 있나?
당연하죠. 이런 거라도 써야지. 제일 낮은 새끼가.
뭐야, 차단했는데 왜 저래?
제약수집 왜 저기 밑에 떨어져 있는 버그인가?
버그 있냐?
그런가. 나도 차, 그래서 안 차 안 되길 차 눌렀는데 나도.
와, 키 정말 크시다.
어, 그거 고블린인가?
노움인데요.
한 놈 데리고 와갖고 제가 한 놈 더 부를게요.
나중에 부르면 될 듯.
고블린 혐을 멈춰주십시오.
아, 고혐.
노움입니다. 내 기억에.
일단 나 주시.
아, 노몸인가?
고블린 키 이야기 안함. 키 이야기도 돈 이야기 할 놈들.
그것도 맞지.
나 차단 끊었거든? 폰에서? 한번 해줘. 힘내세래.
아, 차단이 몇 개가 빠지는 거야. 이 차단은 입니다.
야, 내 거 있으니까. 내 거 있으니까 괜찮아, 이제.
그냥 차단 가.
그렇긴 한데. 아깝지 않나?
그렇긴 해. 내가 차단?
데리고 올게요.
아,
잘못 눌렀네.
야, 하나 빨리 와. 아이씨, 저기 끝에 붙어야 되구나.
아, 내가 했다.
온다.
홍빈아, 다음 거 세례 네가 끊어야 돼.
이거 데리고 가세요. 아이씨, 이거 결과가
이거,
다음 거 남경이 형.
명분수 한번 하고 나면은.
마지막 거 여기 있어요, 여기. 오케이. 다음 거 형태형. 다음 거 남경이 형.
지져! 오케이.
우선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 대상이 없습니다. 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
저거 시가를 차단 좀 해봐.
840 됐다 씨.
탱 전부 좀 해라.
곡성으로 버틸게요 그냥. 아, 됐나.
다 됐나?
노란 nameplate는 다 죽은 듯.
얘도 폭군반이야. 왜 이리 아픈 거 같지?
13단이.
13단을 넘어서 넘어가 있네.
바닥에서 빼야 됐는데 바닥에서 뺏겨서
차단.
여비 있나? 방송 켜줘야 되는 거 아니?
또?
저요?
있는 줄 알았는데 여기.
저길 간 거 아님? 딴 그, 아시는 분들한테?
들어갈 수 있는데?
그니까 그 디코를.
아, 그럴 수 있지.
아니 근데 여기 있는데. 마이크 끄고.
갈게요. 블러드 왔으니까 블러드 킵시당.
아, 그것도 안 되는 거 아니야?
처음에 정고토, 시토. 그 다음 고생하기 생존기. 그리고 폭군이 피해야 돼. 도망 피하고.
어둠의 문?
힐러저에 다 들어와.
아 씨발. 이걸 멍 때리네. 왜 아무도 안 가지 이 생각하고 있었어. 미친놈인가?
생존기, 양꾼은 내가 생존기 하나 보태줄게.
난 그만 쓸게.
토템 먼저 거북상 씹었어.
아, 거북상 쓰지 말고 그냥 틸해.
아, 좀 많이 보네. 다음은 어떻게 해요?
뭐 각자 세게 버텨야지 뭐 어쩌겠노. 얘가 좀 늦게 와, 그 다음 거. 그리고 그 전에 잡으면 돼.
아, 맞아.
로드.
아, 저,
정면 피하고.
그리고
마무리.
나이스.
목걸이 같은 목걸이 필요하신 분?
다 나왔네.
207. 아, 못 주네 젠장. 죄송합니다.
정신고네.
돌신장.
와. 오케이 찍은 거 봐.
<laughs> 저거, 잘